하나도 하나도 남길 수 없어.
이거 이거 떨어졌어.
어?
이거 해주세요. 부다졌다.
또 사졌어? 짜잔.
감사합니다.
사랑하는 영현 이모 생일 축하합니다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
이제 케이크 먹어?
케이크, 이제 케이크.
진짜? 면 엄청 얇아.
응.
이거, 이거.
말할 음.
응.
응.
약간,
응?
약간 한국 맛이야.
아, 약간 한국 느낌이 좀
응. 뭐지? 무슨 맛이 한국 맛인가?
되고 하니까
서서히 불어나. 아니.
그게 안 났어?
음.
아, 네. 그럼 부드럽지.
너무 속상.
어, 뽀글이뽀글이 나온다. 조심하세요. 우와. 맛있겠다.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어두워? 알지? 그래? 어, 나는 맨날 아이스가 좀 더 예뻐 보여.
음.
음. 계단 조심해.
여기 그 밖에서 먹는 건가?
아니, 안 해. 밖에 가서 먹을까?
아니.
안녕하세요. 맛있겠다. 그치?
하귤이야, 하귤.
아, 진짜?
관상용 귤. 잘랐나? <laughs> 존중해줄게.
고마워.
내 친구. 음. 어, 그 같은 거야.
다른 애 아니야? 그래?
음.
음, 쫀득쫀득해. 아니야?
감자인데?
어떻게 먹어야지? 오! 이건 치즈? 짠! 음!
음.